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TV나 라디오, 언론 매체에서 저를 방송평론가로 소개합니다. 그런 이유로 추천해달라 프로그램을, 이런 소리를 심심치 않게 듣는데요. 최근 들어서 드라마는 추천작이 많습니다. 아주 풍성해요. 반면에 예능은 딱히 권할 프로그램이 없더라고요. TV를 보다 보면 부분 부분, 드문드문 웃음과 감동이 있긴 하지만 통으로 이번 회차 꼭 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릴 프로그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웃음과 반전, 감동이 있었던 부분 부분을 여러분께 하나씩 끄집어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를테면 즉 지난주에 방송된 꼭 보셔야 할 장면 베스트 3, 뭐 이런 정도겠습니다. 웃음을 준 건 TVN 유퀴즈온더블럭 153화고요. 놀랄만한 반전이 있었던 건 SBS 플러스 나는 솔로 7기 엔딩이었고요. 감동과 깨달음을 준 건 TVN 어쩌다사장2 12화입니다. 김혜수 씨가 알바로 온 회차예요. 우선 첫 번째 웃음편. 제가 지난주에 방송을 보다가 파안대소를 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5월 11일에 방송된 TVN 유퀴즈온더블럭 153화 바로 내 손을 잡아편 대구 대봉초등학교 2학년 어린이들이 출연한 부분입니다. 권혜정, 김도연, 윤수임 9살 어린이들이에요. 이 세 명이 자라나는 새싹들을 보고 있자니 암울하니 다가오던 미래가 순식간에 환히 밝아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가들이 뭘 어떻게 했는지 제 필설로는 전할 수 없습니다. 진부한 제 말이 보태지는 순간에 감동이 퇴색되거든요. 하도 신통방통해서 이 어린이들을 이렇게 자라는 내내 팔로우하고 싶어지더라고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곧게 자라야 할 어린이들이 이 뜻밖의 관심으로 인해서 이 가지가 휘어지는 것은 아닐까 걱정스럽기도 했습니다. 이건 그냥 보셔야 해요. 기분 언짢으실 때 한번 보세요. 100이면 100 다 웃으실 거예요. 이렇게 어린이들이 저를 웃게 만들었는데요. 생각해보면 방송에 출연하는 연예인이 저를 웃게 만든 적은 없더라고요. TV를 하도 많이 보니까 이 웃음의 그 진입 장벽이 높아진 걸까요? 우리나라 예능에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개그맨, 코미디언. 사전에 의하면 타인을 웃기기 위해 연기하는 배우인데요. 그러나 실제로는 안 웃기는 개그맨, 코미디언들이 넘쳐나죠. 이 사람들이 본업인 웃기는 일 대신에 요즘 뭘 하느냐?
연예인의 삶 자체가 콘텐츠더라고요. 연애와 이별, 결혼과 이혼, 출산과 육아, 고부 갈등, 장서 갈등, 형제지간의 다툼, 사업이 흥하는 것도 소재고 망해도 소재고요. 일예로 배우 장가연 씨와 가수 조성민 씨가 2020년 MBC 공부가 뭐니에 출연해서 딸의 진로를 상담했었는데요. 지난주부터 TV조선 우리 이혼했어요 시즌2에 합류했더라고요. 이미 이혼을 한 사이에 다시 만나서 또 피 터지게 싸우는 거예요. 딸까지 공개된 마당에 왜들 그러시는지. 함께 지낼 집을 마련하는 등 함소원 2를 찍고 있는 지연수, 일라이 씨, 이 두 사람은 유구무원이고요. 또 미혼의 경우에는 딱히 컨텐츠가 없으니까 더럽고 지저분한 일상을 부각시키기도 하고요. 또 먹방 찍었다가 살 뺐다가를 반복하기도 하죠. 얼마 전부터 개그맨 김준호 씨가 연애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하도 오나 가나 그 사연을 언급하다 보니까 벌써부터 질립니다. 언제까지 우려내고 또 우려낼까요? 제발 다들 대봉초등학교 2학년 어린이들의 영상을 찾아보시고 웃음의 본질을 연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놀라운 반전이 있었던 나는 솔로 7기 엔딩. 이건 그냥 그 장면 하나만 봐서는 이게 설명이 안 됩니다. 대치동 학원 강사라는 순자라는 여성, 그분이 바로 이 반전 카드의 주인공인데요. 최근에 본 예능 캐릭터 중에 가장 멋지고 진취적이더라고요. 주관 있고 소신 있고. 순자 씨는 애초 영표 아가씨였는데 최종 선택에서 낙점을 받지 못했습니다. 방송 내내 순자 씨가 그린라이트 신호를 보냈음에도 상대 남성 영호 씨가 다른 분이죠. 남성 출연자들에게 인기 있었던 미모의 여성을 선택했거든요. 영호 씨 이분 우유부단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7기에는 커플이 나오지 않았나 했는데 웬걸 마지막 장면에서 2개월 후 시점에 그 순자 씨가 자신이 점찍었던 영호 씨와 다시금 등장합니다. 그 사이에 커플이 된 거예요. 사실 초반에는 시청자에게도 순자 씨가 호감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보기 좋게 막판 뒤집기를 해내더라고요. 영호 씨의 표정이 완연히 달라진 거 여러분 느끼셨어요? 부드러운 느낌, 마치 딴 사람 같습니다. 영호 씨를 변화시킨 순자 씨의 배포가 놀랍죠. 7기 순자 씨의 소신 있는 행보 덕에 나는 솔로에 대한 관심이 폭발하고 있어요. 이렇게 흥미진진한 프로그램이었어? 1기부터 다시 보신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건 역주행이죠. 드문 일입니다. 열 연예인이 못 해낼 일을 순자 씨가 혼자 해낸 거예요. 나는 솔로 제작진 순자 씨를 은인으로 아셔야 해요. 사기의 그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서 수렁에 빠졌던 나는 솔로를 순자 씨가 구해낸 셈이잖아요. 이것이야말로 선한 기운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뜻밖의 감동을 자아냈던 어쩌다사장2 12화, 그 정육점 코너 사장님 가족이 만들어낸 한편의 인간시대였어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지난날의 소회를 담담한 어조로 풀어냈습니다. 신희창님, 정귀순님, 또 두 아드님, 온 가족이 하나가 되어 또 주변 분들의 도움으로 위기를 잘 극복했더라고요. 그런데 이 다큐멘터리를 드라마로 만든 것은 김혜수 씨예요. 그간 보여준 차태현, 조인성 두 사장님의 공감 능력이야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그런데 김혜수 씨 역시 들어주는 데에 뛰어난 재능이 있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주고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위로받는 신기한 마법. 헤어질 때 혜수 씨가 귀순 씨를 꼭 안아드리자 순간 눈물을 보이셨는데요. 정육코너 사장님 가족들도 이 격려와 위로를 계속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않겠어요? 선한 영향력, 선한 기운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지 싶어요. 김혜수 씨는 남의 장점을 잘 찾아내고 칭찬하는 능력도 있더라고요. 정육코너 사모님의 얘기를 잘 듣고 있다가 우리가 형편이 좀 나아지면 고마워하는 마음이 가벼워지는 경향이 있는데 고마움을 잊지 않으셔서 좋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같이 설거지를 하다가 박경애 씨에게 자기는 늘 손님들을 주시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즉 일을 찾아서 한다. 매사 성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진짜 박경애 씨가 시종일관 통통거리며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한효주 씨에게는 자기 마음이 참 예쁘더라, 속이 깊더라 칭찬을 하더라고요. 제가 한효주 씨가 이번에 알바로 온 걸 이런저런 이유에서 마뜩지 않아 했는데 어머, 한효주 씨 착한가 보네 했습니다. 김혜수 씨의 말이 힘이 있어서 그 진정성에 설득이 된 거예요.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김혜수 씨를 이번에 섭외한 건 조인성 씨라고 해요. 섭외 요청 문자에 담긴 배려에 감탄했다고 합니다. 제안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김혜수 씨가 한 수 배웠다는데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배우고 싶잖아요. 13화 엔딩에 그간 도움을 받았던 인근 가게 주인분들과 단골 손님들의 근황이 소개되었습니다. 어쩌다사장2를 풍성하게 만든 건 역시 시즌1과 마찬가지로 주민들이라는 걸 새삼 느꼈어요. 공산면 소재의 가게들을 하나라도 더 소개하려고 애를 쓴 차태현, 조인성 씨, 그리고 그걸 잘 담아준 유호진 PD님, 칭찬을 아니할 수 없죠. 그런가 하면 방송 한편에 공감과 실망이 막 뒤엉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어떤 이제 좋은 장면이 있어도 이 프로그램을 꼭 보시라고 권할 수가 없어요. 바로 TVN 뜻밖의 여정인데요.
배우 윤여정 씨의 할리우드에서의 일정을 나영석 사단이 따라갔습니다. 이서진 씨가 매니저 역할이었지만 매니저라는 건 구실에 불과했고요. 윤여정 선생님의 공식 일정 부분을 제외하면 2020년에 방송되었던 금요일 금요일 밤의 한 코너 이서진의 뉴욕 뉴욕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때보다 왠지 그 나영석 PD의 분량은 훨씬 더 많아졌어요. 뉴욕에서 했던 먹방을 LA로 자리를 옮겨서 재현하더라고요. 그러니 윤여정 선생님과 지인들의 에피소드와 잘 어우러질 리가 없죠. 윤여정 선생님의 지인인 김정자 씨, 애니메이션 타이밍 디렉터라고 하시는데 4년 전에 에미상을 수상한 엄청난 이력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 애니메이션 타이밍 디렉터가 무슨 일인지 가늠을 잘 못하겠는데 이분이 윤여정 선생님의 막내 동생의 친구분이라고 하니까 연배가 꽤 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도 현역이시라는 거예요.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나이 들수록 인생의 목표가 없어지지 않느냐. 그런데 여정 언니가 무언가를 이뤄냄으로써 70이 넘어도 무슨 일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겠다. 그런 희망을 갖게 해줬다. 김정자 씨는 윤여정 씨가 희망을 줬다고 했는데 저는 김정자 씨에게서 희망을 받습니다. 아, 나이 들어도 열심히만 하면 저분처럼 저렇게 능동적이고 진취적일 수 있구나. 다들 바쁘시니까 이 부분은 짧은 영상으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후변화로 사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지구의 위기입니다. 인간의 무지가 이게 사막을 자꾸자꾸 만들어내듯이 예능 프로그램도 점점 사막화되고 있어요. 방송에서 도무지 볼 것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 척박해진 사막에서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를 찾아내는 재미를 한번 느껴보세요. 여러분, 제가 추천해드린 장면 꼭 찾아보세요.